서채현 선수가 팔월 사일 오후 다섯 시 클라이밍 combine에 출전하여 종합 이 위를 기록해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. 이날 경기는 스피드 bouldering 리드 순서로 예선이 펼쳐졌는데요. 스피드 일 차 시기에 발이 미끄러져 자신의 기록보다 낮은 성적인 십일 점 칠사 초를 기록한 서채현 선수는 이 차 시기에서 개인 최고 기록을 갱신 십 점 공일 초를 기록하며 스피드 십칠 위에 랭크되었습니다. bouldering에서는 일 번과 이 번 과제에서 완등, 삼 번과 사 번에서 존을 획득하며 bouldering 오 위를 기록하였습니다. 중간 순위 십 위의 상황에서 주종목인 리드 경기에 출전한 서채현 선수는 사십 개의 홀드를 따내며 압도적인 실력을 보여주었고 이 위인 제시카 필츠와 큰 격차를 보이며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. 이로써 종합 이 위를 기록, 좋은 성적으로 결승 진출에 성공하였습니다. 이날 치러진 여자 예선전에서 여덟 명의 선수들이 결승전에 진출하였습니다. 예선 일 위는 슬로베니아의 얀야 감브레 선수로 스피드 십사 위, bouldering 일 위, 리드 사 위를 기록했으며 특히 bouldering에서 네 문제를 모두 한 번만에 완등하며 엄청난 기량을 보여주었습니다. 일본 간판 스타 미오 노나카 선수와 아키오 노구치 선수도 스피드 bouldering 리드에서 골고루 준수한 성적을 받으며 삼 위와 사 위에 랭크하여 결승에 진출하였습니다. 미국의 신성 브룩 라부투 선수도 bouldering에서 이 위를 기록하며 종합 오 위로 결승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. 결승전은 내일 팔월 육일 금요일 다섯 시 반부터 스피드 bouldering 리드 순서로 치러질 예정입니다. 서채현 선수가 리드에서 워낙 압도적인 실력을 보여주고 있어 스피드와 bouldering에서 선전을 해준다면 금메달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